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1인칭 관련해서 그냥 간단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좀 이해하고 넘어갔으면 좋은 거, 아니면 알고 갔으면 넘어가면 좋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할 건데요. 우선은 요즘 1인칭 하시는 분이 좀 많이 늘어나서 새로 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은 1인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에 얘기했듯이 이게 약간 시야적인 부분인데, 우선 3인칭이랑 다르게 시야가 조금 더 아래에 있고, 그죠? 시야가 좀 더 아래에 있고 시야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못 봤던 게, 평소에 이렇게 잘 보이던 게 이렇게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빼꼬미도 되게 하기 어렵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간단한 엄폐물들을 잘 이제 활용해야 되는데, 보면은 보통 이렇게 벽이 있다 생각하고 숨었을 때 이 정도 거리면은 이게 총이 보이겠다 하고 생각해서 뒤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지금 여기서 3인칭을 한번 해볼게요. 되게 <laughs> 안 보이겠죠? 이거는 이 정도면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항상 총구보다는 자기 몸 기준으로 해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한 요 정도쯤 가 있으면은, 요 거리 정도 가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해놔도 총구가 잘 안 보여요, 생각보다. 그죠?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한 요 정도쯤 되면 이제 총구 보일 거예요. 이 정도쯤 아슬아슬하죠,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아무튼 요런 걸 잘 이해하시면은 이제 엄폐물 사용할 때 내가 얼마나 보이는지, 또 총구가 보이는지 이런 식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1인칭을 하시다 보면은 저기 없는데 이런 식으로 빼꼬미를 해야 돼요. 저기 이게 안 보이잖아요. 3인칭 이렇게 뜨뜻해서 되게 넓게 보이는데 1인칭 이게 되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사운드로 듣고 아니면은 팀원 브리핑을 듣고 해야 되는데, 이제 어려우니까 조금 쉽게 갈게요. 일단은 원래 대치 상황에 싸울 때 어떻게 하냐면은 3인칭 때는 이렇게 하고 보다가 그냥 때려버리잖아요. 이렇게 하고, 그죠? 보다가, 그죠? 여기, 요게 저기 있으면은 보다가 때려버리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게 아니고 1인칭은 상대가 인지가 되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 이게 이 벽이라면은 이 벽 너머 여기에 적이 있어요. 얘가 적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조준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적이 나오면 이렇게 때려버리고. 왜냐면은 이제 핑 차이 때문일 거예요. 이게 아마 상대는 이렇게 조준하고 들어갔는데 나는 이렇게 가다가 조준하면은 이 조준하고 이 조준하는데 거의 한 두 발씩 맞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미 조준하고 한 발 때려버리는 순간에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걸 잘 인지해서 상대랑 나랑 인지가, 상대가 이제 인지되면은 어느 정도 조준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해서 때려버리면 되잖아요, 중간에. 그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좌측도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서 가는 게 좋아요. 이제 두 번째로 이걸 하는데 어떤 각이 좋냐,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일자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좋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좋냐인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조금 차이가 있다 봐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빼꼼히를 하게 되면은 이 넘어가는, 이 돌아가는 시간이 되게 늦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텀 때문에 상대가 나랑 같이 인지한 상황이면은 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하듯이 이런 식으로 돌려버리면은 되게 약간 핑이라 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순간적으로 상대방한테 그냥 좀 느리게 보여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때려버리면 되거든요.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느낌이 이해하셨나요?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야 같은 것도 전에 영상에서 말했지만 요거 보일 것 같지만은 안 보여요. 이해하셨죠? 요런 틈 얘기하는 게 아니라 높이 얘기하는 거예요. 높이. 사람이 지금 머리가 보면은 앉았을 때 요 칸밖에 안 와요. 요만큼 온단 말이에요. 머리가, 그죠? 머리가 한 요 정도까지 오는 게 보이죠? 근데 1인칭으로 해서 봤을 때 되게 보일 것 같아요, 내 머리가. 근데 그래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자기만의 기준을 잘 세워서 이제 하시면 요런 것도 이제 이렇게 하되 잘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보일 것 같다. 그럼 좀 기울이세요. 그러면은 기울임 입장에서는 더 안 보이겠죠? 이렇게. 그죠? 이런 거를 잘 이제 기억해 놓으시면 하기 되게 좋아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1인칭 팁은 널리고 널린 게 팁이라서 찾아보시면은 많겠죠, 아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볼게요.